예. 우리 한국에도 이번 사순절과 부, 부활절 때 큰 은혜가, 큰 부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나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이 문제는 이 사순절 기간에 이 부흥의 현장에 우리만 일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도 일합니다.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성도들이 기도하느라 바쁘면 하나님은 응답하느라 바쁘고, 천사들은 왔다 갔다 하느라 바쁘고, 마귀는 방해하느라 바쁘다. 여러분, 신자들이 언제 잘 넘어질까요? 언제 잘 시험 들까요? 우당탕탕 뛰어갈 때, 갑자기 은혜 받을 때, 쉬었다가 갑자기 기도를 시작할 때, 요때 잘 넘어져. 우리만 일하는 게 아닙니다. 마귀도 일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시면요, 씨 뿌리는 비유와 가라지 비유가 나오죠. 그 말씀 보시면요, 하나님도 씨를 뿌리지만 마귀도 씨를 뿌려요. 마귀도. 그게 뭡니까? 이게 가라지죠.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언제? 잘 때에. 영적으로 잘 때. 그러다가 가라지가 언제 보입니까? 이십육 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자, 보세요. 지난 삼 년간 마귀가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교회에 가라지를 뿌려놨어요. 슥슥슥슥 슥슥슥. 여러분 머릿속에 가라지를 뿌려놨다고. 삭삭삭삭. 응? 지금은 몰라. 이 가라지가 언제 보여요? 자, 코로나 끝났으니까 이제 기도합시다, 예배 드립시다. 교회가 뭐 하려고 할 때 갑자기 가라지가 어느 날 쑥 보이는 거죠. 사실은 삼 년 동안에 가라지가 뿌리를 쫙 내리고 있는 겁니다. 야, 예배 이렇게 한 번만 드리니까 너무너무 좋구나. 기도 안 하니까 좋네. 점점 가라지가 뿌리를 딱 내려서 어느 날 목사가 새벽 기도합시다 하면 안 나가. 가라지가 훅 보이는 거죠. 응? 여러분, 지금이 바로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왜? 이미 가라지가 뿌리를 내리고 있거든요. 이미 자리가, 자라고 있어요. 우리가 뭔가 시작하려고 할 때 마귀는 지금 이때 노립니다. 왜? 한번 부흥이 임하고 한번 은혜가 임하면 끄기가 어려워. 사람이 불 붙으면 끄기 어렵거든. 내가 마귀라면 지금 노리겠다. 지금. 사순절 지금. 교회가 정상으로 돌아오려고 할 바로 이때, 바로 이때 마귀는 공격하거든요. 여러분, 실제로 성경을 가만히 보시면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요. 초대교회를 보세요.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어요. 성령이 임하자마자 야고보가 살해당합니다. 초대교회에 큰 핍박이 임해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힌다고. 언제? 성령 임할 때. 사도행전 십육 장 보시면은 베드, 아니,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합니다. 유럽 선교의 문이 활짝 열렸어. 근데 바로 그때 귀신 들린 여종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감옥에 투옥돼요.
하나님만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마귀도 가라지를 뿌려요. 우리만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귀의 수하도 함께 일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주의 일을 하면 마귀도 공격 개시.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도 보세요. 자, 우리 예수께서 목수의 아들로 평범하게 삼십 년 사셨어요. 삼십 년. 자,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문이 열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자고 아들이고 막 음성이 막 들리고, 바로 그때 마귀의 공격이 시작돼요. 사 장 일 절 말씀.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때에, 그때가 언제입니까? 마태복음 삼 장 예수님 세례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때에 성령에 이끌렸을 때에 이 절 말씀 볼까요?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사십 일 금식 기도할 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왔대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은혜 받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성을 듣고 기적을 체험하고 간증이 생기고 뭔가 됐다, 뭔가 하려고 할 때 그때 더, 더, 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시험할까요? 어떻게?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보시면요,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 세 가지. 자, 보세요. 육신의 정욕은 육신을 통해서 추구하게 되는 모든 죄악, 이걸 말하죠. 안목의 정욕은 눈을 통해서, 이생의 자랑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 소유, 이걸 자랑하고 싶은 그런 죄악, 교만, 명예욕, 자신을 드러내는 것. 이 세 가지예요. 육신의 정욕, 따라합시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창세기 보시면요, 아담과 하와가 넘어진 게 이 세 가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보세요. 먹음직하고 육신의 정욕, 보암직하고 안목의 정욕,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라고. 여러분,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똑같이 이 세 가지를 공격합니다. 첫째, 육신의 정욕이에요. 사 장 삼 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우리 예수님이 사십 일간 굶주리셨어요. 배가 고프다고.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래. 떡! 생각만 해도 배에 꼬르륵 소리 나잖아요. 떡을 만들어. 이 뭡니까? 육신의 정욕. 이걸로 유혹한 거예요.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이 뭡니까? 이생의 자랑입니다. 사 장 육 절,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든 뛰어내리라. 뭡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뛰어내려. 슈퍼스타처럼. 와, 사람들이 박수 칠 거야. 우와, 대단하다. 이생의 자랑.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자랑해봐. 너를 드러내봐. 세 번째 시험은요, 안목의 정욕에 관한 겁니다. 사 장 팔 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천하 만국을 보여줬어. 이거 나한테 절하면 이거 줄게. 사실은 거짓말이지만, 예? 보여주면 이게 뭡니까? 안목의 정욕이죠. 우와, 이거 다 줄게. 자, 보세요. 에덴 동산에서 첫 번째 아담에게 유혹했던 방식 똑같이 마귀는 두 번째 아담인 예수께 이 세 가지로 유혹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렇다면 그 마귀가 오늘 여러분을 어떻게 공격하겠습니까? 이 세 가지로 공격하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사람들이 왜 유혹되고 왜 타락하고 왜 시험에 듭니까? 육신의 정욕, 돈 때문이야 다. 안목의 정욕, 다 보는 것 때문에. 이생의 자랑, 교만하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존심 상하고 다 이런 것 때문에 시험 들어요. 아, 물론 유혹을 받는 것은 죄가 아니죠. 아, 예수님도 유혹받았잖아. 유혹받는 건 죄가 아니에요. 아니, 내가 밤이 되면 야식이 나를 불러. 티비를 켰는데 먹방이 나와. 이게 무슨 죄야? 어? 아니, 뭐 하필이면 짧은 치마를 입은 아가씨가 지나가. 아, 그건 나, 내 의지와 상관이 없죠. 유혹받는 건 그건 죄가 아니에요. 유혹에 넘어가면 죄가 돼요. 다윗과 삼손은 유혹에 넘어갔죠. 그래서 죄를 지었어요. 요셉은 유혹에 안 넘어가서 죄를 안 지은 거라고. 아무리 마귀가 여러분을 유혹하더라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불행히도 우리는 유혹에 너무 약해. 잘 넘어가. 특히 우리는 육신의 정욕에 약합니다. 그렇죠? 돈을 보면 갖고 싶고 먹고 싶고. 우리는 안목의 정욕에 참 약합니다. 주일학교 때 불렀던 찬양 중에 너의 눈이 보는 걸 조심해, 그 찬양 기억나십니까? 어릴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불렀는데 커서도 불러보니까 참 중요한 의미심장한 노래더라고요. 너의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 우리는 볼 필요가 없는 것을 자꾸 보고 싶어. 봐서는 안 되는 것도 막 보고 싶어. 이 조선시대 때에 아니 결혼하면 도대체 자기 놔두지 왜 창호지를 뚫어가지고 왜 뭘 보려고 하는지 그 심성이 그래요. 안목의 정욕이 약해. 예? 미국의 포르노 시장이요, 얼마나 큰 줄 아세요? 메이저리그, 미식축구, 프로농구 전체를 합한 것보다 미국 포르노 시장이 더 커. 일본의 포르노 사업은요, 연간 십오조 원 규모입니다. 삼성이 막 반도체 찍어 막 아무리 팔아도 일본 포르노 비디오 파는 게 돈 더 많이 벌어.
이런 유혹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안목의 정욕에 넘어가 죄를 짓고 있어요. 지금도. 예? 우리는 이생의 자랑에도 약합니다. 그렇죠? 명예욕, 권세욕, 감투욕 얼마나 많습니까? 시험 드는 거 다 보세요. 다 자존심 상해서 시험 들어. 왜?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생의 자랑이 약하거든 우리는. 자 보세요. 인간이 가만히 보니까 어려서는 육신의 정욕에 약해. 애들 뭐 먹고 싶고 갖고 싶고, 그죠? 그런데 얘네들이 조금 크잖아요. 안목의 정욕에 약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보세요. 뭘 자꾸 보려고 경찰, 검사들이 그냥 여자 화장실에 뭘 볼 게 있는지 카메라 설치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나이가 들잖아요. 이생의 자랑이 약해요. 국회의원, 대통령 다 노인들의 선거판에 다 노인들이 있어. 왜? 나이가 들면 이생의 자랑, 명예욕이 생기거든. 참 희한하죠. 어려서는 육신의 정욕, 젊어서는 안목의 정욕, 나이가 들면 이생의 자랑. 이게 인간이 약한 거야. 그러니까 마귀는 계속 이걸 유혹하는 거예요. 이거를 아담에게 했고 예수님께 했고 오늘 여러분에게 이 세 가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계속 여러분을 쓰러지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고 돈 때문에 시험에 들고 봐서는 안 될 것을 봐서 넘어지고 자존심 때문에 시험에 들고 계속 마귀가 여러분을 공격한다고. 특별히 이 마귀는 여러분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넘어지게 만들어요. 말씀 볼까요? 사 장 삼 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되죠. 참 재밌죠? 시험하는 자가, 앞에는 마귀인데 삼 절에는 시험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마귀는 시험하는 자의 모습으로 오거든. 그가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예수님을 잘 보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마귀가 계속 시험하죠. 근데 때로는 가족의 모습으로 왔어요. 예수께서 사역할 때 가족들이 뭐라 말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미쳤다, 미쳤다고 그랬어요. 때로는 가장 아끼는 수제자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께 왔어요. 예수께서 나 십자가 진다. 베드로가 그리 마옵소서. 예수님이 뭐라 말합니까? 십육 장 이십삼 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베드로가 사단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모습으로 유혹하고 있는 사탄의 실체를 본 겁니다. 그래서 사탄아, 시험하는 자, 마귀를 제대로 본 거죠. 심지어 십자가 지실 때도 마귀는 군중을 통해 이제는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십칠 장 사십 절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이 군중들이 한 말인데 누가? 마귀가 그 뒤에서. 자 보세요. 예수님을 마귀가 사십 일 동안 시험한 게 아니야. 예수님의 전 생애를 통해서 때로는 가족을 통해, 때로는 수제자를 통해서, 때로는 군중을 통해서 끝까지 계속 예수를 유혹하고 시험한 거죠.
여러분 주위에도 시험하는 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시험하는 자가 여러분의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교우일 수도 있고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고, 중요한 것은 시험하는 자의 실체는 사탄이지 그 사람이 아니에요. 마귀는 사람을 통해 여러분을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만약에 유혹과 시험이 여러분 앞에 주어지거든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움직이는 시험하는 자, 마귀를 보셔야 돼. 배우자랑 싸울 것이 아니라, 교우 때문에 시험 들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만들고 있는 마귀와 사탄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믿으십니까? 자, 그렇다면 이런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째, 기도입니다. 기도. 마귀의 공격은 기도로 이기셔야 됩니다. 마가복음 보시면요, 제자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막고 막 기도하는데 귀신이 안 달아, 안 달아나. 예수님께 물어봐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구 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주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기도 외에는 마귀와 귀신을 쫓아낼 방법이 없어. 오늘 본문에 우리 예수께서 마귀의 시험을 언제 이겼습니까? 사십 일 금식 기도할 때. 여러분, 유혹이 있고 시험이 들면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생각하면 안 돼요. 생각하면 시험에 듭니다. 기도해야 마귀가 물러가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누군가 섭섭한 말을, 말을 했어. 응? 여러분에게. 어? 어떤 분은 그걸 갖고 집에 와서 골똘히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나 지금 엿먹이는 거야 도대체? 생각을 해, 생각을. 생각을 하면요, 사람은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타락한 본성 때문에 자꾸 부정적으로 막 가지를 칩니다. 예? 소설을 막 만들어요. 밤새 소설을 다 쓰고 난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결론 내립니다. 나 교회 안 나가. 왜? 기도해야 될 때 생각해서 그래요. 생각해서. 갑자기 섭섭하고 화가 나고 불편하면 생각이 아니라 기도를 하셔야 돼요. 기도를. 기도를 하고 나면 성령께서 긍정적인 생각을 주셔요. 섭섭함이 물러가고 분노가 수그러들고, 그러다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내가 모르는 뭔가 있겠지. 그래도 자꾸 시험에 들면 아, 기도를 두 배로 늘리셔야 돼. 그래도 시험 들면 한 달을 기도하셔야 돼. 그래도 시험 들면 사십 일 기도하셔야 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해야 시험을 이기는 거예요. 둘째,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유혹이나 시험은 내 힘이나 인내력, 절제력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오빠 믿지? 손만 잡고 자자.
그게 됩니까? 내 절제력, 인내력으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모든 유혹을. 오늘 본문에 마귀가 예수를 시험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뭘로 이기십니까? 말씀으로. 첫 번째 시험은 신명기 팔 장 삼 절, 두 번째 시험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세 번째 시험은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자, 사 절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돼 있죠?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뭡니까? 말씀으로. 칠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자, 보세요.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 예수님의 대처 방법이 뭡니까? 기록되었으되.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 결과가 뭐예요? 십일 절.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마귀가 물러갔다고요. 에베소서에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나오죠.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유일하게 공격용 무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성령의 검, 말씀이에요. 육 장 십칠 절 에베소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이 마귀와 싸우는 공격용 무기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걸 다윗이 알았어요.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보시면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결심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 여러분, 유혹은, 시험은 내 의지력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이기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 믿을 때 십자가 위에 우리의 모든 정욕을 다 못 박았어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세례 받을 때 물에 들어가시죠? 죽은 거야. 예? 세례 물에서 나올 때 부활한 거고, 우리는 다 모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다 십자가에 다 못 박은 자들인데, 마귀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통해서 여러분을 살려요. 여러분의 본성을 살린다고. 여러분의 자존심을 살리고 여러분의 분노를 살리고, 넌 죽은 게 아니다, 넌 산 사람이다, 욱하게 나오고, 그래서 시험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일은요, 말씀을 통해 선포하는 겁니다. 나는 죽었다. 나는 예수와 함께 이미 죽은 자다. 바로 여기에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뭡니까? 기도와 말씀이죠. 내 힘으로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약하거든요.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가 사순절 기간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할 때 서신서 통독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와 함께 말씀으로 고난, 환난, 시험, 유혹을 이기자는 거죠. 특별히 저희 교회는 이번 사순절 기간에 사십 일 통독, 사십 일간 서신서 통독 특별 새벽 예배를 이제 기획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성경에는 사십 일이라는 숫자가 자주 나옵니다. 사십. 왜 사십? 왜냐하면 사십이 완전수예요. 완전수. 사는 동서남북 완전수입니다. 열은, 열도 완전수예요. 구가 하나 모자라거든요. 하나 더하면 십이 완전이 돼요. 그러니까 사 곱하기 십, 완전 곱하기 완전은 완전한 수. 사십은 항상 완전 숫자입니다. 완전 숫자. 솔로몬 다윗이 사십 년간 다스렸어요. 그죠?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사십 년 동안 방황하고 다 사십이에요. 완전수이기 때문에. 특별히 성경에는 이 사십이 완전한 준비기간을 상징하는 의미로 자주 쓰입니다. 완전한 준비기간. 자, 무슨 말이냐? 자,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전에 사십 일간 금식하죠. 사십 일간 금식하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십계명을 받았어요. 이 사십 일은요, 준비하는 기간이야. 준비하는 기간. 자, 엘리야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받기 전에 사십 주야를 사막을 건넙니다. 사십은 준비하는 기간이야. 이스라엘 정탐꾼 사십 일간 가나안 땅을 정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돌아다녀요. 이 사십 일, 사십 년은 다 준비하는 기간이야. 완전하게 준비하는 기간. 자, 저는 그래서 이것을 일종의 전주곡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성경을 보시면 사십 일이 나오면 뭔가 바뀌어. 사람이 바뀌고 나라가 바뀐다고. 저는 그래서 사십 일의 기도를 사십 일의 기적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실제로 성경을 보시면 사십 일 기도 뒤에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사십 주야 노아의 홍수 다음에 새로운 세상이 열렸죠. 사십 일 금식 이후에 십계명을 받았죠. 사십 일 금식 이후에 예수님은 메시아 사역을 감당했죠. 사십 일이 turnaround 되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런 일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이번 사순절 기간에 교회마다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우리 교회뿐 아니라 다른 교회도. 이 기간 동안에 성도 여러분, 가능하면 여러분 인생에 역전의 역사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 부자가 언제 나온지 아세요? 부자가 경제가 어려울 때. 예? 제가 요즘 심방을 다니는데 우리 교인들 보니까 허, 진짜 제가 뉴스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워. 우리 소상공인들 지금 경제가 막 박살이 나가지고 제가 한번 심방 갔다 오면요, 저녁에 잠을 못 잡니다. 걱정이 돼가지고 하, 우리 집사님 어떻게 뭐, 뭐, 뭐 먹고 사나. 제가 심방을 해보니까 정말 피부로 와닿거든요. 지금 정말 어려운 때거든요. 앞으로 연말 되면 더 어려워집니다. 경제가 정말 어려운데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인생 역전이 이때 일어나더라고. 평상시에는 경제가 좋을 때는 부자는 부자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야. 그런데 아이엠에프 때, 금융위기 때 꼭 보면은 역전이 막 일어나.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고 부자가 가난하게 되고. 이렇게 경제가 어려울 때 저는 분명히 여러분 가운데 역전의 역사가 나타날 줄 저는 믿습니다. 사십 일이 뭐라고요? 역전의 기간이라고. 성경 보시면 사십 일 지나고 항상 뭔가가 일어났어요. 홍수 사십 일 뒤에, 사십 주야 뒤에 새로운 세상이 열렸고요.
저는 여러분에게도 이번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가 여러분 인생의 역전의 기간, 인생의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쉽지 않아요. 사십 일간 기도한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십일 절 말씀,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돼 있죠. 천사들이 예수를 수종들었대. 마가복음 보시면 조금 다르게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자 보세요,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마태복음에는 시험 끝나고 천사들이 수종드는데 마가복음에는요, 시험 받으실 때 이미 그때부터 천사가 수종들었대. 무슨 말입니까? 천사들이 예수님이 시험 받을 때도 시험 받고 나서도 항상 수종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시험 받고 있는 여러분, 유혹당하고 있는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에 천사를 동원해서 여러분을 수종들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고. 성령께서 도우시고 천사를 보내셔서 여러분을 수종들게 하십니다. 환난은 이기라고 주신 거예요. 시험에 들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역기와 아령 보세요. 역기와 아령이 왜 생겼습니까? 왜 만들어졌어요? 들라고 만든 거예요. 들라고. 역기에 막 눌려가지고 갑이 눌리고 이렇게 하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 역기 아령은 들라고 만든 거예요. 시험, 환난, 유혹, 이것도 이기라고 주어진 거예요. 이기라고. 거기에 허우적거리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 유혹과 시험은 이기면 기회가 되고 지면 시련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시험을 통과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시험을 통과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여러분에게 주어진 유혹, 시험, 시련, 환난, 지금 다가오는 이 고통 이기면 기회가 됩니다. 새로운 문이 열린다고요. 새로운 문이. 성도 여러분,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코로나 기간 마귀가 여러분 심령에 가라지를 뿌려놨어요. 이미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은혜 받으려고 하기 직전에 어쩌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을 유혹하고 넘어지게 만들지도 몰라요. 이미 넘어진 분도 있고, 넘어지려고 하는 분도 있고, 넘어질 자도 있고, 마귀의 유혹과 시험은 내 힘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시시각각 다가오는 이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기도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셔야 됩니다. 이기면 영적인 근력이 생깁니다. 이기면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역전이 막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사십 일의 기도를 통해서 사십 일의 기적을 체험하십시오.